이 호흡기 질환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 건강 지침서에도 나와 있는 아주 좋은 스트레칭 운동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아.
기침을 예방할 수 있는 딱 삼 분만 투자하시면
예.
오.
되는 바로 그런 호흡 건강 스트레칭 법입니다.
어, 저 그 스트레칭 필요한 게요.
음.
네.
강의하다가 기침이 한번 나오면 이게 조금 이 힘들거든요.
예.
강의는 계속 해야 되니까 저 이 스트레칭 꼭 배워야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저도 배워야 돼요.
음.
네.
그러면 직접 어, 어.
네. 저도.
그렇죠. 호흡기
어,
저도 같이.
그랬다.
같이.
네.
그러면
네.
어.
나가서 좀.
좋습니다. 앞으로 한번 나와 보시겠어요?
어.
네.
아, 저 기침도 많이 나더라고요.
자, 오늘
어.
우리가 호흡기계의 이, 그, 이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상체의 근력을 키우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지침서에도 나와 있어요. 만성폐쇄성 호흡기 질환의 지침서에서 권고되는 사항인데 바로 이 흉곽을 다루, 다루고 있는 이 대흉근과 상체 쪽 팔의 근육을 키울 수 있는 방법입니다. 네.
어.
상체 근육을 키우면 돼요?
상체 근육. 그렇죠. 네.
어.
근데 이제 어르신들 좀 따라하기 어려울 수도 있고 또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들은 상체 근육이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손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음. 음.
먼저 한번 자리에 앉아 주시겠어요?
야, 그런데 이게 기침을 막기 위해서 상체 근육을 강화해야 된다는 건 좀 처음 아는 내용이네요, 이게.
네.
그렇죠.
저도요.
오.
네. 꼭 헬스장에 가실 필요 없어요. 어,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뭐 세 번 헬스장 가서 어떤 운동을 해라, 어떤 상체 운동을 해라가 아니라 간단하게 이렇게 오백 씨씨 정도 되는, 그러니까 하나에 오백 그램 정도 되는 간단한 아령.
음.
조금 더 근력이 좋으신 분들은 조금 더 무게감이 있는 아령을 준비하시고요. 이런 페트병에 물을 채워서 어깨 높이로 양쪽을 들어주신 다음에 한쪽 팔씩 천천히 들어 올려주시는 거예요.
오.
네, 번갈아 가면서
오.
어.
한쪽 팔씩 들어 올려주시는 방식으로 운동을 하시면
야.
어.
되겠는데요.
한쪽 팔씩.
네, 그렇죠.
오.
네, 어떠세요, 예인 씨는?
이게 확실히 무게감이 좀 느껴져요.
조금 느껴지시죠?
저는 이거 그냥 어, 별거 아니겠다 싶었는데 하다 보니까 확실히
네.
야.
뭐 힘이 좀 들어가네요.
오.
그렇죠. 이렇게 반복적으로 양쪽 손을 번갈아 가면서 편안한 자세에서 약 삼 분 정도 반복적으로 해주시면은 이 팔을 뻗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삼두박근과 또 대흉근의 위쪽 부분, 또 어깨 쪽 근육까지
어.
오.
같이 활성화해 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이 호흡기 어, 능력을 키우고 또 기침을 예방하는 데 좋겠습니다.
음.
좋으네요, 이거.
그래서 기침 뚝
음, 음, 음.
어.
스트레스, 스트레칭법 뭐 이렇게 이름을 붙여봤습니다.
오.
야, 이게
아.
어떠세요, 차 박사님?
어, 느낌에 헬스장에 가면 이렇게 두 개씩 같이 하는 것만 했었는데 이렇게 하니까 이게 뭐가 왼쪽 오른쪽이 약간 이렇게 뒤틀리면서 좀 넓어지는 느낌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예.
어.
조금 흉곽이 넓어진다는 느낌이 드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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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확실히 있네, 이게.
네.
맞아요. 아.
이 운동을 하고 나서 호흡을 해보시면 훨씬 더 호흡이 더 깊게 된다는 것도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오. 어. 근데 이거 몇 개씩 해야 되나요, 이거?
한 삼 분 정도 시간을 두시고 하시면 좋아요.
삼 분. 삼 분?
네, 그렇습니다.
꽤 긴
꽤
꽤 긴
시간이네요.
길죠.
<laughs>
시간인데.
그러니까 노래 한 곡 틀어놓으시고 천천히 해보시면 좋을 것
와.
어.
같은데요.
네.
어, 이게 부하가 많이 가해질 수 있기 때문에 어깨가 안 좋으신 분들한테는 조금 무리가 될 수도
그래요. 맞아요, 맞아요.
어,
있어요.
이게 딴 거보다 이제
네.
네.
오십 가까이 되면서 느끼는 게 오십 견이 오면 이게 올라가지를 못하거든요,
맞습니다. 오십 견이요.
그럼 이거 못
네.
이게.
하시잖아요, 이렇게.
어.
맞습니다. 그래서 오십 견이 있는 분들은 이 위쪽으로 들지 마시고 약간 대각선 앞쪽으로 뻗어주신 다음에 또 우리가 아령 운동할 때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어. 어. 어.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천천히 네, 뻗어주시는 방식으로
어.
어.
네, 하셔도 예, 역시 이두박근을 비롯해서 어깨를 지탱해주는 근육들까지 같이 또 네, 상체를 단련시킬 수 있는 방법이니까요.
야. 오.
이런 방식으로 삼 분 정도 해주셔도 좋습니다.
야. 음. 삼 분 진짜 긴
아.
네,
그죠.
시간인데 이거.
그렇죠.
<laughs>
아마 삼 분 정도 이거 다 따라 하시고 나면은 꽤 뻐근하시고 힘드실 텐데요.
그러니까요.
네.
만약에 이런 쪽에서 이 쓰시는 이 아령의 무게가 좀 무겁다 싶으면은 약간 물을 좀 빼고 하셔도 좋고요.
아. 아.
음.
저희가 이런 이 건강, 이, 이런 스트레칭 방법을요, 실제 호흡기 내과에서 배포하고 있는 지침서에도 나와 있고 실제 임상에서도 환자분들한테 교육을 하고 있는 그런 동작들입니다.
어.